안녕하세요, 장민호입니다. 오랜만에 어, 이렇게 화면으로 인사를 드리는데, 지금 찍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번외편에 관련된 거고요. 번외편을 찍게 된 이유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, 재미도 좀 찾고 싶고, 그리고 또 이제 random walk theory라는 그런 가설이 있는데, 이게 실질적으로 시장의 움직임은 굉장히 랜덤하기 때문에 미리 예측을 하고 수익을 얻기가 쉽지 않다는 그런 이론인데, 이게 실질적으로 맞는지 틀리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결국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거냐면, 뭐 주식 시장이 될 수도 있고 뭐 에프엑스 시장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품이 될 수도 있고, 시장을 하나 결정을 한 다음에 그거를 매주 월요일 날 이렇게 번외편으로 사다리를 통해서 그 시장이 오를지 빠질지 아니면은 약보합이 될지 강보합이 될지 알아보고, 그리고 우리가 그 시장에 대해서 분석을 해서 과연 어떻게 될지 예측을 한 다음에, 과연 예측을 하는 것과 실질적으로 사다리를 타서 복불복으로 하는 게 어떤 게 더 승률이 좋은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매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장이 매번 액티브하게 움직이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주위 움직임 시장을 예측을 하고 선택을 하는 거는 제가 결정을 하고 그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매주 이게 업데이트가 되고 누적 승률도 기록이 될 테니까 매주 올라올 때마다 이것도 재밌게 좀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러면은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을 시작으로 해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야, 너 앞으로 와. 너 너무 얼굴 작아 보이잖아.
네.
비슷하게 해야지.
네네.
알려줘.
아니, 좀 순서를 좀 생각해 볼라.
그니까. 어.
약세, 약보합, 강세, 강보합.
음. 음. 번호는?
사 번.
사 번. 사 번. 아, 강세.
네.
아, 이번에 내가 확실히 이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자, 그러면은 저는 약보합을 예상을 했고, 코스피, 그리고 사다리는 복불복으로 강세가 나왔어요. 다음 주에 가서 지난주 결과가 어떤지를 보고, 이거는 전주 금요일 종가와 그 주의 금요일 종가로 그대로 보기로 했습니다.
네.
그리고 이렇게 누적 승패도 계속 해가지고 하면서 과연 어떤 게 더 좋은지에 대해서 우리가 매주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번외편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봬요.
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
음.